네, 이어서 슬라이드 2번 목차 슬라이드 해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먼저 제목에다가 목차라고 입력하고요. 글 상자는 없애줍니다. delete 키 눌러주고요. 일단 먼저 도형부터 그릴게요. 도형 보시면은 하나는 화살표고 하나는 기본 도형에는 평행사변형입니다. 네, 가서 화살표가 여기 첫 번째 거네요. 오른쪽 화살표 갖다가 먼저 그려주고요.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도 갖다가 그려줍니다. 기본 도형에 이렇게 색깔을 좀 여유가 있으면 색깔도 좀 바꿔주면 좋겠어요. 두 개. 어차피 시험지는 칼라가 아니라 흑백인데 저희가 좀 시간적 여유가 있다면 좀 색깔도 좀 바꿔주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글상자죠. 음식 배달앱이라는 글자가 들어가게 하려면은 글상자로 해줍니다. 음식만 쓸게요, 일단. 네. 네, 그 다음에 이제 글상자와 도형까지 모두 드래그합니다. 일단 굴림의 24포인트로 바꿔줄게요. 24포인트, 뭐야 이게. 굴림의 24포인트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 제가 지금 문제지에 안 보이지만 도형의 선이 없어야 됩니다. 그래서 도형 윤곽선 가서 윤곽선 없음 줍니다. 됐죠? 자, 이제 복사합니다. 4개. 컨트롤 시프트 키 눌러서 한 번, 두 번, 세 번. 네, 그리고 이제 1, 2, 3, 4. 아, 제가 너무 왼쪽에 그렸네요. 전체적으로 잡고 약간 오른쪽으로 갈게요. 왜냐면 여기 그림이 있는 걸 못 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입력하면 되겠죠? 여기다가 음식 배달 앱 이란, 그 다음에 음식 배달 앱 수수료 비교까지만 쓰겠습니다. 여기 이제 1번은 이제 세부 조건 1번을 보게 됩니다. 예. 텍스트에 하이퍼링크를 적용하라. 그래서 드래그 잡고요. 오른쪽 버튼 눌러서 하이퍼링크가 바로 안 나오면요, 모두 건너뛰기 눌러줍니다. 다시 한번 누를게요. 나오죠? 하이퍼링크 클릭. 슬라이드 4번으로 이동하게끔 합니다. 현재 문서에 슬라이드 4로 갑니다. 확인.
네, 다음 이제 2번 세부 조건 2번은요, 그림 삽입입니다. 삽입, 그림, 그림 4 가져옵니다. 자르기를 이용해서 지금 문제지에 있는 그림만 남겨놔야 됩니다. 자르기 클릭합니다. 네, 자를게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리고 나서 다른 곳 한번 클릭하고요. 그림 갖다가 놓습니다. 네. 보시면은, 네. 자, 이렇게 해서 2번 슬라이드도 마쳤습니다.